같이 외쳐볼까요? 수험생?
블랙박. 아니, 안 맞는데? 맞아?
수험생?
블랙박스.
블랙박스.
<laughs>
못나가 니들.
문이 없거든.
문이과 통합시대, 문과길만 걸어온 임정환과
이과길만 걸어온 이미지가 마침내 만났다.
고품격 문이과 대통합 잡담쇼 스튜디오.
문이 없는?
와! <laughs> 너무 자기적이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요한 건 저희가 안 친하다는 게.
얼굴 틀고자 밥 한 번 먹었습니다. 예.
아, 굉장히 뻘쭘하네.
네.
이게 이렇게 뻘쭘한데.
아, 그러니까 우리 오늘 어떻게 잘 될 수 있을까?
알 수 있습니다. 예, 저는 믿습니다. 인사를 안 했네요. 안녕하십니까. 대성마이맥 사회탐구 강사 임정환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성의 새 얼굴 <laughs> 이미지 쌤입니다.
제가 이게 막 그 유튜브 할 때, 유튜버임 할 때 산에 가고 필라테스 했고 아무튼 뭐 여러 가지 했는데 이렇게 선생님이랑 같이 뭘 하는 게 처음이어서. 선생님 어떠세요?
일단 네, 엄마 보고 싶어요.
<laughs> 저는 아빠가 보고 싶어요.
어떻게 이렇게 카메라가 <laughs> 많은 거예요 지금?
장비가 다 왔어요. 지금 이게 마이맥에서 투자할 수 있는 모든 장비가 다 와가지고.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그 제목이 문이 없는 스튜디오이기 때문에 이거 왜 문이 없는 스튜디오인지 설명 한번 해주세요. 왜 문이 없는?
문과와 이과의 경계가 없는 스튜디오. 그래서 쌤과 저는 오늘 문과 이과의 그 벽을 허물고.
그러면 이제 약속. 문과, 이과 티 안 내기.
가능할까?
<laughs> 그러니까 이과인 거 티 내거나 문과인 거 티 내면 뿅망치.
뿅망치 맞기? 진짜요?
야! 아니, 그러니까 자, 그럼 첫 번째 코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수험생 블랙박스.
블랙박스. <laughs> 제가 먼저 소개해볼까요?
선생님 먼저.
네. 수험생도 연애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재수생입니다. 서로 의지하며 함께 공부할 수 있는 사이가 될 수 있다면 분명 수험생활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문제는 연애를 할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저는 사랑에 쉽게 빠지는 스타일도 아니고 고백을 쉽게 하는 성격도 아닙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도 상대를 좋아하고 상대도 저에게 호감이라는 생각이 들 때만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결과는 항상 차입니다. 이번엔 정말 서로 마음이 맞다고 생각한 친구가 있었는데 얼마 전 또 차이고 말았습니다. 올해만 벌써 세 번째 외로운 저의 20살을 이곳에 기록해봅니다.
선생님, <laughs> 얘 지금 쉽게 사랑에 빠지지 않는 스타일이 맞는 거예요?
저는 학생들 이런 얘기하면 고백 배설이라 그러거든.
고백해서 이거야.
그러니까 고백을 막 엄청 소중히 선물처럼 주는 게 아니라 내가 너 좋아함? 일단 얘는 던진 거잖아. <laughs> 상대가 이제 반응하게.
나 너 좋아.
막 조금이라도 마음이 피어오르면 투척. 배설.
근데 얘가 분명히 그러잖아요. 저에게 호감이라는 생각이 들 때만 고백을 한다고.
본인 피셜이잖아요.
선생님은 그럼 수험생 할 때 연애 해보셨어요?
저 고등학교 때 첫 남자친구가 있었죠.
아, 근데 너무 싫어.
왜?
누가 첫사랑이 그렇게 아름답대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부끄럽고 미칠 것 같고.
아, 그러면 얼마나 사귀셨어요?
고1, 2년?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게 연애였는지 아니었는지 모르겠어.
그럼 걔는 뭐예요?
몰라.
걔도 사귀었다고 느껴, 공식적으로 사귀었다 이런 얘기 안
그러니까 공식적인 커플이었는데 우리는 그렇게 연애 활동을 하지 않았어. 예.
연애 활동이요?
<laughs>
연애? 아, 저는 그 고등학교 때 연애를 해봤어요. 근데 저는 뭐 헷갈리지도 않고 공식적으로 했죠. 한 5번?
진짜?
네, 5번 정도?
공학이었어. 어떻게 그렇게 기회가 많았어?
공학.
공학.
여고세요?
저도 공학.
그렇게 물어봐요. <laughs> 중요한 건 뭐냐면, 근데 이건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좀 이기적인 남자. 공부가 먼저였어요.
아.
재수없다 진짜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헤어진 적이 많은 것 같아요. 그 보니까 2년 동안 그럼 연애를 그렇게 끌고 갔다는 거는 그 친구랑 이제 공부도 같이 하고 연애도 하고 그랬다는 거잖아요.
아니, 저희가 기숙사 생활하니까 그 멤버들이 항상 옆에 있잖아요.
연애 활동.
그리고 저희 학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2교시 끝나면 갑자기 전교생을 다 운동장으로 내보내서 그 호키포키 이런 댄스를 춰요. 갑자기 막 이렇게 팔짱 끼고 막 이렇게 막 춤추고 막 돌고 막 이런 거. 그래서 되게 커플이 많았어.
혹시 그걸 연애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죠?
아, 그런가?
<laughs> 고백을 하신 거예요? 받으신 거예요?
고백 받았죠.
어떻게?
몰라, 그 포키포키 춤추다가 <laughs> 뭐 춤추다가 반대 돌면서 그럴까?
이렇게 하다가 사귈래? 그래서 이렇게?
그러고선 또 그게 그 댄스가 돌아요. 이제 남자들 계속 돈다고 걔 이제 넘어가면 그 다른 남자랑 또 춤춘다고.
예. 예, 예. 그럼 또 다른 남자한테 가서 또 고백받고 또 사귀고 그러니까 헷갈리네.
<laughs> 또 한번 엉망진창 만신창이 뭐 난리 난리. 한 줄 요약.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다만 고백은 좀 아껴라.
저의 한 줄 요약. 너 부럽다.
<laughs>
<laughs> 자, 다음 사연입니다. 이번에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야자를 하는데 너무 졸려서 저도 모르게 잠에 들었습니다. 뭐 그럴 수 있죠. 그날따라 자세를 잘 잡았는지 어느새 시험으로 인한 스트레스도 모두 잊은 채 깊은 잠에 들었는데요. 아마도 몸에 힘이 너무 풀린 게 문제였나 봅니다. 네, 끼어버렸습니다. 방귀 꼈대요. 그 순간 너무 놀란 저는 경기를 일으키듯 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본 모든 친구들은 다 같이 빵 터지고 말았죠. 친구들 중 한 명은 제가 그 순간에 일어나지만 않았어도 뿡의 범인이 저라는 것을 몰랐을 것이라고 말해주더군요. 여러분들 혹시라도 자다가 교실에서든 스터디 카페에서든 뿡하신다면 본인 아닌 척하고 계속 주무세요. 꼭이요. 아, 근데 방귀 끼는데 이걸 아나?
그럴 수 있지 않을까? 왜 자다가도 파닥거리면서도 혼자 놀래잖아.
근데 본인이 이거를 꼈다는 걸 아는 거잖아요.
아니, 그리고 이게 텍스트잖아요. 실제로 저게 비둘기처럼 푸르륵 팍팍일 수도 있어.
아, 소리가.
마무리! 진짜 초등학교 이후로 이 방귀 대화를 이렇게 길게 해본 적이 처음이다.
그러니까요. 못나가 니들.
문이 없거든. 네, 이번 사연은 좀 집중하셔서 들으셔야 돼요. 밤 11시에 스카에서 나와 집으로 가던 길이었습니다. 저녁을 잘못 먹은 탓인지 배가 너무 아팠고 차마 집까지 참을 자신이 없어서 근처 공원에 있는 화장실로 뛰어갔습니다. 시간도 늦었고 외진 곳이고 화장실엔 아무도 없었고 오싹한 한기마저 느껴져 그냥 집으로 갈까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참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화장실로 들어갔습니다. 잠시 후 마음의 평화를 되찾고 집에 갈 준비를 하려고 하는데 갑자기 옆칸에서 변기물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 것이에요. 분명히 분명히 화장실에 아무도 없었고 누군가 들어오는 소리도 못 들었는데 말이죠. 놀란 저는 아래 틈으로 옆에 사람이 있는 건가 이렇게 보았는데 아무도 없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대로 굳어서 있는데 그 순간 제가 있는 칸에 울리는 노크 소리. 톡, 톡, 톡. 재빠르게 눈을 돌려 앞을 봤는데 역시 아무도 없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고 20분간 숨죽인 채 화장실에 있다가 집까지 뛰어왔어요. 인기척이 없는 화장실에서 변기물을 내리고 노크를 한 건 누구였을까요? 사람이었을까요? 만약 사람이 맞다면 그 사람은 왜 10개가 넘게 비어있는 변기를 두고 하필 제가 있는 변기에 노크를 한 것일까요?
이게 과학적으로 말이 되나요? 그러니까 저는 중반부까지 상상을 했어요. 물 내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얘가 내려다 봤는데 아무도 없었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뭔지 알죠?
오.
급연기식으로 일을 보는 스타일인가 했어요.
급동의 신호가 왔다. 그럴 때 약간 이성의 끈을 놓게 되잖아요. 약간 정신없이 이렇게 막 가는데 그 뒤에 사람이 사실 붙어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 옆에 있는 사람은 <laughs> 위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하고 저도 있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고,
부대원들은 다 자고 자기 혼자 이렇게 불침번 쓰는데 제가 불침번을 쓰고 있는데 저희가 2층 침대 건조하지 말라고 주전자로 물을 막 뿌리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2층 침대에서 어떤 애가 딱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요 이렇게.
눈 뜨고?
응, 눈 뜨고. 너무 깜짝 놀라고 주전자를 떨어뜨렸단 말이야. 근데 1층에 고참이 자고 있었거든요. 그 소리 때문에 깼어요, 그 고참이.
헉? 난리 났겠네요.
응.
DP 또 찍으셨겠네?
이 얘기가 더 무서운 얘기예요.
그치, <laughs> 그치.
이거는 이 몽유병이 무서운 얘기가 아니야.
그치.
고참이 깼다는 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다음날 뭐 showtime. 예.
아.
그 친구 그 무속인 됐어요.
어머.
그 친구 무속인 됐어요. 나중에. 자, 마지막 사연입니다. 저는 유튜브도 안 하고 넷플릭스도 안 보고 웹툰도 안 보고 게임도 안 하고 수험생 커뮤니티도 안 해요. 그럼 쉴 때 뭘 하냐고요? 수험생활 저의 유일한 낙은 바로 인스타그램입니다. 처음에는 그냥 일상을 기록한다는 생각으로 맛있는 걸 먹을 때나 예쁜 카페에 갔을 때 셀카가 잘 나왔을 때 공부 기록을 남길 때 하나씩 피드를 올렸는데 좋아요가 점점 늘어나는 것을 보다 보니까 어느새 중독이 되어버린 거야. 나네.
내 얘기네. 이제는 뭘 올리면 반응이 좋을까 찾아다니는 지경에 이르렀어요. 그렇다고 공부를 소홀히 하는 건 아니니까 걱정은 마세요. 좋아요가 너무 좋은 저 이대로 괜찮을까요? 아니 나는 솔직히 고3이 이거 해도 돼요? 안 돼요? 나 솔직히 이거 아닌 것 같아요. 맺고 끊는 거에 문제인 거지. 해도 돼요? 안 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근데 이게 내 얘기도 되나? 이게 좋아요가요. 내가 보통 산에 간 걸 많이 올리거든. 등산하는 거.
네.
등산한 거는 좋아요가 많이 안 나와요.
등산 가서 뭘 좀 하세요, 그러면.
제가 치킨을 하나 할게요.
아, 진짜?
네.
아, 진짜?
네.
뭐 제로투라던가 뭐 아니면 허성태 코카인이라던가 뭐 그런 거 있잖아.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어떻게 하는 건데 빨리. 아무튼 할게요. 그러면 뭐 뭔지 모르겠는데.
진짜?
싸늘하다. 이 반응을 보니까 제로투가 이게 만만치 않은 건데 이거?
등산 가서 10초 쇼트로 올리십니다.
그럼 이거 하면 좋아요 잘 나온다? 확실히?
그럼요, 그럼요.
아, 그래요?
그럼요.
좋아요가 너무 좋은 저 이대로 괜찮을까요?
괜찮습니다. 네.
<laughs> 아, 응?
<laughs>
선생님 싸이월드 옛날에 하셨죠?
싸이월드의 낭만이 있잖아요, 또.
근데 그 싸이월드 요번에 복구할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복구해가지고 사진을 몇 장 캡처를 떼가지고 인스타에 올렸어.
아, 네.
근데 그게 좋아요가 엄청 많이 나온 거야.
진짜 보여주세요.
<laughs> 이거 이제 눈에 저 눈에 총명함과 그 저게 막 담겨있지 않아요?
아, 귀여운데? 헉!
아.
어머, 쌤이에요?
<laughs> 네. 저 군대 갔다 왔을 때.
어머. 이거 뭐야?
이거. 김태희인 줄. 김태희.
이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옆에 계신 분을 자꾸 난해.
저 노란색 쌤이라고? 아, 노란색 쌤이 아니라고?
아니라고. 내가 아니에요. 아니 어딜 봐서 나랑 비슷해.
<laughs> 그리고 노란색 입으신 분.
어떤 애가 그래서 DM을 보낸 게 이거야. 선생님 왜 김태희 옆에서 도망가요? 막 이렇게 나왔어.
<laughs>
애들이 웅성웅성한 거야. 계단 밑에 이렇게 뛰어 올라오고 있는 거야. 바로 탁.
네.
어? 선생님 것도 있다.
네. 놀던 시절. 그거 알레나? 그 홍대 클럽데이 있었잖아.
아, 저 홍대 몰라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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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치는 거 보소?
아, 진짜 전 도서관밖에 안 갔어요.
아, 진짜.
예.
아, 치명적이네, 저 표정. 저 표정은 그냥 본인이 찍은 거잖아.
아, 근데 저 표정, 선생님.
이렇게.
이 표정에 대한 평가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아, 왜?
저 앨범이 NCT 앨범.
그렇구나. 아, 어쩐지.
NCT 멤버가 사인을 다 해주셔가지고 거기에 대해 선생님이 만약에
아, 어쩐지. 아, 네. 어떡하지?
<laughs> 예.
<laughs> 마이크 뺐어.
선생님 그거 마이크 차고 계세요. 전 이거 좀 보고 있을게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제 인스타 사진인데 저거.
야, 이런 걸 올려야 되는구나.
아니야, 저거 올리고 언팔이 엄청 많았어. <laughs> 이런 거 올렸더니 애들이 자꾸 언팔해.
선생님 납득이 되네요. <laughs> 다음 코너는 무엇이 중헌디?
<laughs> 아.
무엇이 중헌디?